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연증을 가입을 해주시고 유지를 해주고 계신 우리 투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원래 지금 올리는 영상 시간이 아닌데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정리를 하게 되었고요. 간단하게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요일날 삼 대 지수가 좀 하락을 해주게 되었어요. 특히나 기술주 위주 하락세가 컸고 테슬라가 삼 퍼센트 이상 하락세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공포 탐욕지수 삼십구 점 공포 구간으로 변동성이 높은 분위기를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쯤이면 많은 분들께서 지루하실 테고 지치실 테고, 아 이거 언제까지 하락할까, 언제까지 변동성이 이어질까 많이 바라보실 것 같아요. 이럴수록 멘탈 관리하시면서 현금 비중, 주식 비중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 중요한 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으면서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시가 크게 영향이 있었던 부분들이 물론 경제지표 발표도 있었겠지만 전체적인 흐름으로 보자라고 하면은 현재 네, 트럼프 상호관세 부과 발표가 나오게 되었죠. 현재 장세는 어떤 장세인가요? 트럼프 관세, 관세 부과에 대한 상대국에 대한 맞대응이라든지 이 맞대응에 따른 시장 영향이라든지 이 관세에 대한 초점을 보시고 시장을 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왜냐면 그 전에 바이든 정권에 있었던 내용들을 트럼프 정권에서 하나씩 다 고쳐가고 있고 가구를 하나씩 바꾸고 인테리어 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변동성이 클 것이고 이월 달에 시계열적으로 시장에 대한 분위기가 불확실성을 안고 흘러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이 클 거다라고 인정하시면서 시장을 보시는 것이 한편 마음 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지금 테슬라의 하락세가 눈에 띄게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삼백육십일 달러에서 종가 마무리했지만 애프터마켓에서는 삼백오십칠 달러로 더 추가적인 하락세가 있었어요. 삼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였지만 애프터에서 일 점 일사 더 추가 하락했다라고 하면은 한 사 퍼센트 이상 하락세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테슬라 같은 경우는 트럼프와 관련된 종목입니다. 관련도가 높아요. 그래서 트럼프의 워딩 하나하나에 테슬라에 대한 에프에스디, 관세에 대한 영향 하나로 이러한 변동이 클 것이고, 테슬라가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한번 지금 살펴보시면 이월 삼일 날 내부자 거래에서 십이만 주 정도 매도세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정치인 매매 한번 보실게요. 한 삼 개월 동안의 매매 내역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민주당, 공화당 이게 매매 내역인데 초록색이 매수 내역이고 주황색이 매도 내역입니다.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 최근에 일월 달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평단가, 음, 평균적으로 보면은 한 삼백오십 달러 정도 진행이 될 것 같다. 근데 지금 테슬라가 어떻습니까? 삼백육십 달러까지 지금 시간 외에서 삼백오십칠, 삼백오십 라인까지 도달해온 상황이죠.
과연 삼백오십 달러 도달했을 때 이러한 정치인들의 대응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어, 평단가 왔네? 어, 추가 매수 들어가야지. 어, 아니네? 손절해야겠다. 라는 부분을 제가 항상 모니터링 하면서 이번 달에는 좀 계속 전달드릴 예정이고, 내부자는 지금 최근 들어서 십이만 주 정도 매도를 했고, 공화당, 민주당은 십일월 달 그리고 일월 달에 많은 물량을 담았고 곧 그 평단가에 다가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그렇다라는 건 내부자는 십이만 주 정도 매도를 했고 정치인들은 매수를 했다. 그러면 우리 개인들은 어떤 대응을 하고 있을지 좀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 나오고 있는 테슬라 관련된 뉴스에서 특별한 악재는 많이 없는 상황 같습니다. 보시면 테슬라 최신 영상 새로운 모델 Y 리부트 랩 기능 공개했고, 네덜란드에서 첫 번째 네 시간 네, 메가팩이 운영 중이고, 테슬라 두 대 감성적인 차량에 미친 데 supercharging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라는 내용에서 특별한 내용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현재 테슬라가 크게 하락이 있었던 이유가 유럽에서 판매 급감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러한 이유는 대부분 아실 거예요. 조금 일론이 조금 정치적으로 나치 인사법이 나오게 되면서 부정적인 영향이 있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일월 판매량이 삼십삼 퍼센트 십이월 대비 감소를 해주게 되었다. 이 영향은 네, 중국에도 명절이 있습니다. 춘절 영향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한데, 근데 이 하락세가 큰 부분으로 보면은 판망, 판매량에 대한 영향이 컸다. 이 주가에 반영이 된 모습이다. 더불어서 트럼프의 관세 영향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개인적 생각으로는 오케이, 판매량 그렇다 치자. 이제 에프에스디가 다음 중요한 영향을 끼칠 거다라고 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포드가 에프에스디 자율주행에 대한 라이센스를 받을 것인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서 있다. 받는다라고 하면은 상반기에는 에프에스디에 대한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 같고요. 그렇다라는 건 규제 완화에 대한 첫걸음이 점점점 다가오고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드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받아들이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뭐 유럽 판매, 중국 판매 이 부분을 한 번에 전환시킬 수 있는 순간이다 생각이 들어요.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틱톡 인수설에 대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다행히 오피셜로 음, 틱톡, 틱톡 인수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틱톡 인수설에 대한 불확실성은 좀 해소가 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다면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은, 판단을 내려야 되는 부분은, 테슬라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어디까지 하락할까? 오케이, 하락하는 거 좋아. 그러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 많이 고민이 되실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선은 테슬라를 집중적으로 보시기 전에 큐큐큐 전체적인 흐름 보고 가실게요. 네, 큐큐큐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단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째 맞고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좀 장악형의 형태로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었어요. 네, 지금 좋지 못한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일선 아래로 내려왔기도 했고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었고 알에스아이와 조금 매도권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봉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오백이십 달러 이십일선 근처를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 근처는 이 추세 하단, 쐐기형의 하단에 근접해 오기 있기 때문에 오백이십 달러 이탈된다, 이십일선 이탈된다 하면 육십일선 근처까지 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조금 반등의, 기술적 반등에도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런 식으로 좀 수렴되면서 이 중간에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인지에 따라 하락할 것인지 상승할 것인지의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그러면 다시 오백이십 달러 이십일선 근처 지지, 그리고 육십일선 한 오백십오 달러 부근 추세 하단에서 지지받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이번 주 일봉 바라보고 있고요. 주봉상 보시더라도 그래도 장대 양봉의 중간선 오백십일 달러 그리고 이십일선 근처에 잘 지지를 해주고 있고 오일선 위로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좀 상승 관통형으로 긍정적인 흐름, 그 양봉의 중간선을 주봉에서 잘 지켜주고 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이 주봉 중간선 오백십일 달러 지켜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오백이십오 돌파하는 게 더욱 중요해졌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월봉 보시면은 월봉의 이 추세 흐름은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잘 흘러가고 있는 상황 같아요. 네, 월봉은 이월 달에 변동성이 높은 달이고 불확실성이 많기 때문에 오백십 달러 양봉의 윗선을 지켜주는 게 이렇게 오백십에 마무리되는 게 중요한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나 제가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이러한 상승 기울기가 발생이 되었죠. 그리고 이십삼 년부터 이십오 년 지금 이월 달 지내고 있는데 이 기울기가 거의 막바지에 좀 달한 모습인가, 좀 꺾일 것인가 라고 조금 보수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하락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어떤 종목을 담아갈 것인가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테슬라가 이번 연도 주도의 흐름을 잡고 가지 않을까라고 바라보고 있으면서 월봉상 보시더라도 여기 오일선 오백십 달러 이번 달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다. 좀 꺾인다. 하락 장악형 형태로 이렇게 음봉이 길게 나오거나 라고 하면은 좀 부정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테슬라 일봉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일에서 마감했지만 애프터마켓에서는 한 삼백오십칠로 추가적인 하락세가 있었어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삼백육십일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좀 이탈되면서 지금 네, 송중기 자리로 조금씩 진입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삼백육십일 그리고 삼백사십칠, 여기 매물이 어느 정도 여기 양 음봉의 윗선과 중간선 사이에 매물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연 이번 주에 삼백육십일, 삼백사십칠 영역에 도달할 것인지가 중요하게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말씀을 많이 드렸던 것 같습니다. 라이브 방송 때도요. 중장기 자리에 조금 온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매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번 연도 들어서 많은 매매를 하지 않았고 이 순간을 기다리면서 현금 비중과 주식 비중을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때 진가를 발휘하는 게, 어, 이 삼백육십일, 삼사칠, 그리고 뭐 삼사칠 더 이탈된다, 뭐 삼백삼십 더 간다, 백이십일 선 근처 간다라고 하면은 thank you다 하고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매매가 들어가는 게 조금 현명하게 이번 연도 상반기 좀 여유롭게 매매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매물대 보시면 현재 매물이 많이 없는 부분에서 이탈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이번 주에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뭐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쌀 때 더 물량을 분할 매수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피보나치를 돌려봤을 때도 지금 저점에서 이백십일 달러부터 고점 사백팔십팔까지 그어 봤을 때, 음, 보시면은 네, 영 점 오, 삼백오십 달러 부근까지는 그려지는 것 같고요. 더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온다라고 하면 영 점 육일팔, 삼백십칠까지, 네, 딱 백이십일 선 근처까지 하락, 여기 피보나치가 나오게 되었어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중장기 송중기 자리 영역에 들어온 순간, 그리고 여기 삼사칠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네, 그러면 안 되겠지만 삼백칠, 영 점 육일팔 까지도 하락 여력 좀 열어둬야 될 것 같다. 그렇다는 건 우리 그냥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라 철저하게 멘탈과 원칙을 지켜가면서 어떻게 모아갈 것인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명확한 기준이 나오게 되면은, 어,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알에스아이나 지금 보시면 과매도권에 진입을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고, stochastic slow도 보시면은 웅덩이가 네, 우물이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주봉상도 보시더라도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었고, 그 전에 장대양봉 중간선 삼백칠십일 이탈하게 되면서 이제 삼백오십일을 가리키고 있는 상황 같아요. 이게 추세, 저항의 추세로 저항받고 있었던 부분에 과연 지지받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이 부분은 이탈된 상황이고 이십일선 근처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봉상 보시면 삼백오십일을 이번 주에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그러한 이유가 여기 삼백오십일 부근에 음봉이 나왔지만 그리고 거래량이 엄청나게 동반된 상황으로 그 근처 그 윗선을 지켜주는 게 마무리되는 게 베스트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알에스아이나 stochastic slow도 지금 꺾이는 구간에 진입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 같고요. 그래서 현금 비중, 주식 비중 철저히 관리하면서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모아갈지 고민하는 것이 중요하다. 월봉상도 보시더라도 장대양봉 중간선 삼백칠십팔이 이탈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월달 오일선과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 같아요. 과연 여기 삼백오십일, 삼백사십오를 채우고 올라갈 것인지, 그러면 삼백오십일까지는 장대양봉 밑선까지는 하락할 수 있는 여력, 오일선 이탈된다 삼백사십오, 그 전에 장대양봉 길게 나왔던 윗선을 지켜주고 올라갈 것인지가 아주 저희가 조심스럽게 살펴봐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테슬라 음, 프로젝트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음, 적절한 구간에서 분할 매수 프로젝트 진행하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현재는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이유는 현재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와 같이 일하는 상황이면서 상반기에는 에프에스디에 대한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과 하반기에는 로보택시 더불어서 옵티머스 로봇 산업에 대한 영향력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좀 기대감과 규제 완화가 하나씩 진행될수록 시장의 흐름은 좀 숨바뀜이 일어나지 않을까.
지금 변동성이 큰 이유는 트럼프가 관세에 대해서 하나씩 뜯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전에 없었던 잔잔한 이 호수 속에서 트럼프가 만드는 첨벙첨벙 물결의 파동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고 시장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순간에 첨벙 첨벙할 때 첨 띄고 벙 그 사이에 우리가 담아가는 물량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공매도 간단히 보시죠. 큐큐큐 공매도는 육십삼 호로 네, 육십 퍼센트대 올라오게 되었고요. 테슬라 공매도 보시면은 이십오 퍼센트 급격하게 증가하게 되면서 오십오 점 구칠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상승의 이 힘이, 상방의 힘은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다. 상승하는 힘보다도 하락할 수 있는 에너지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루 만에 지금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거는 올해 들어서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보시면 네, 지금 우리 서학개미 분들께서는 일 등 테슬라 본주, 이 등 테슬라 두 배, 삼 등이 구글 이렇게 매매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주간 순매수 결제 보시면 일 등이 테슬라 본주, 이 등이 엔비디아, 삼 등이 엔비디엘, 사 등이 티에스엘엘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걸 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봐야 될까요? 아, 테슬라를 매수하지 못한 서학개미 분들의 관심도가 커지고 있구나. 아, 더 싸면 사야지, 더 싸면 분할 매수 들어가야지 라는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는 죽지 않았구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하락세가 더 클 때 서학개미 분들의 테슬라 매수세는 더 강해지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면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최대한 철저한 원칙과 멘탈 관리 하시면서 시장 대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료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피씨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에이아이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에이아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에스이씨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디피지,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영 점 이 퍼센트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에이에이피엘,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에이에이피엘, 에이엑스피, 비에이씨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다섯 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씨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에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